자, 시작합니다. 종신보험 가입하세요. 너무나 좋은 상품입니다. 종신보험 가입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것은 종신보험의 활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종신보험의 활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자, 무슨 이야기인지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종신보험의 해지 환급금 표입니다. 어떤 고객이 실납입 보험료 5,940만원 돼 있죠. 그래서 이것은 월 한 50만원 조금 덜 되죠. 그리고 사망보험금은 8,250만원이고 거기서 해지 환급금은 65세 때 5,600부터 5,689만원, 5,777만원 이렇게 점점 늘어납니다. 그런데 참고로 이 상품은 생활자금 선지급 제도가 들어있는 상품이어서 만약에 고객이 연금 선지급 신청을 하면 이게 가입금액 8,250만원에 매년 일정한 사망보험금을 20년간 감액해 가면서 65세부터 그때부터 나오는 해지 환급금으로 연금 생활하라고 하는 그 제도가 포함된 상품인데 요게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망보험금, 연금 선지급금, 그래서 1회 때는 제일 1차 년도는 252만원이 나오고 2차 년도는 256만원, 연금 선지급이 260만원 이렇게 점점 늘어나죠. 참고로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 중에서 사망보험금, 연금 선지급금이 이렇게 나는 참 균등하게 나오는 줄 알았다 고 생각할 분이 계실 텐데, 요 연금 선지급, 생활자금 선지급 종신보험의 특징은 이렇게 매년 사망보험금을 감액한 금액에서 나오는 해지환급금이 이렇게 매년 늘어납니다. 그 이유는 사망보험금은 매년 균등하게 감액하지만 요 252만원의 해지환급금으로 1년 생활하는 동안에 요 남은 해지환급금이 5,448만원이 5,348만원이 그 안에 내재된 금리만큼 1년 동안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다시 다음 해 또 1년치를 꺼내쓰고 그래서 사망보험금은 균등하게 매년 감액하지만 남아있는 해지 환급금은 그 매년 1년간의 금리만큼 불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점 이렇게 여기서 1년치 불어나고 1년치 금리 불어나고 불어나고 하니까 마지막에 323만원까지 점점 늘어나 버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연금 선지급의 약점이 사실은 연금 생활의 노후에 처음은 좀 많이 나중은 좀 적게 받으면 좋겠는데 이건 도리어 사망에 가까워질수록 늘어나니까 좀 상당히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이것을 보완한 요 연금 선지급금을 균등하게 나오게 하거나 혹은 처음은 많이 나중은 적게 나오도록 한 그 기술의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첫째, 고객께서 이 해지 환급금표를 저희에게 갖고 오시면 이것을 그대로 해지 환급금 금액을 그대로 저희 프로그램에 입력을 합니다. 5600, 5689, 5777, 5866 이렇게 쭉 입력을 하고 나면 여기 지금 1번 현재 연금 선지급 방식 돼 있죠. 처음은 적게 나중은 많이 최정형 이렇게 돼 있고, 2번은 균등연금 선지급, 3번은 100% 완전체 연금 선지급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1번을 해보겠습니다. 자, 1을 입력하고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죠. 연금 선지급금이 252, 256, 260. 이걸 보시면 조금 전에 뭔가 봤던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조금 전에 요거 252, 256, 260, 252, 256, 260, 263 대신 264, 323 대신에 324, 719, 719만원이 마지막에 남는다. 똑같죠. 요 많은 중간중간 많은 차이는 요 해지 환급금을 요쪽으로 저희 프로그램에 옮기면서 소수점 미만은 잘라져서 옮겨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많은 정도 왔다 갔다 차이 날 수는 있습니다. 즉 고객께서 연금 선지급 신청을 하지 않더라도 그에 상응하는 요 해지 환급금 표만 저희에게 갖고 오시면 그대로 연금 선지급 방식대로 이렇게 연금 수령이 가능하거나, 혹은 아까 이야기했던 요것을 균등하게 좀 받고 싶다. 이게 사망에 가까워질수록 점점 늘어나니까 좀 그렇죠. 그래서 균등하게 받고 싶다. 자, 그럼 제가 1을 입력하고 클릭하면 요 균등 선지급금이 얼마가 되고 감액금액이 얼마가 되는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즉 이것이 지금 사망보험금을 균등하게 감액하는데 그러지 말고 이 선지급금이 균등하게 나오는 매년의 감액금액이 있을 것이 아니냐, 그것을 찾아낸 특허 수식입니다. 그래서 1번 하고 클릭하겠습니다. 아, 됐죠. 287만원씩 처음에 252만원부터 324만원까지 될 것을 287만원으로 균등하게 연금 수령이 되고, 대신 감액금액이 371만원씩 균등하게 감액할 것을 423만원, 417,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점점 줄어가는 감액금액을 보험회사에 신청하면 되겠습니다. 종신보험에서 내가 가입한 사망보험금을 얼마를 감액하든지 절반을 감액하든지 30%를 감액하든지 종신보험에 보유하면서 감액을 신청하는 것은 고객의 권리이고 자유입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요대로 보험회사에 감액 신청을 하시면 이렇게 287만원 균등한 해지 환급금이 나와서 균등 연금 생활이 가능해지고 마지막에 719만원이 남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또 한 칸 더 가보겠습니다.
요 287만 원이요. 287만 원이 균등한 건 좋은데 마지막에 719만 원이 이렇게 또 남아 있습니다. 이게 좀 어중간하죠. 사실은 뭐 마지막에 이 돈까지 719만 원까지 이 속에 녹여서 아예 균등하게 연금 생활을 수령하고 끝에 마지막에 종료하면 되지 않겠느냐. 예, 그래서 보겠습니다. 자, 1 하면 요게 719만 원이 0으로 없어지고 요게 전체 금액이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감액 금액은 또 좀 변하겠죠. 예, 됐죠. 요게 마지막 남은 719만 원이 0으로 변하고 319만 원씩 균등 100% 완전체 연금 선지급 100% 정액형, 그죠? 대신에 감액 금액 신청하는 것을 원래 423, 417에서 470, 463으로 해서 366까지 감액 신청을 하게 되면 100% 종신보험으로 평소 사망보장을 받다가 완전체 100% 정액형 연금생활이 가능해지더라. 자, 이번에는 요건 또 뭐냐면 요것도 좋지만 처음과 끝이 균등한 것도 좋은데 기왕이면 처음은 좀 쓰임새가 많은 처음은 좀 많이 받고 싶다. 나중은 좀 적게 받으면 좋겠다. 고 할 경우 예를 들어서 여기에 1.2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요 선지급, 여기 앞은 여기보다 좀 319만 원보다 좀 많이, 뒤는 319만 원보다 좀 적게, 그리고 요 감액 금액도 또 거기에 맞춰가 변하게 되겠죠. 예, 자, 보시기 바랍니다. 379만 원부터 됐죠. 예, 그래서 원래 319만 원 이렇게 균등하던 것에서 379부터 373, 마지막에 260, 253까지, 대신에 감액 금액도 이렇게 바뀌었죠. 즉 고객님께서 아까 그 종신보험 환급금표를 저희에게 보내주시면 요 과정을 하나 차례대로 다 한꺼번에 요 결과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물론 뭐 그렇게 받는 것도 좋겠지만 설마 이렇게 생활하고 싶진 않겠죠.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719만 원을 남기거나 이것도 뭐 좀 그렇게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319만 원씩 균등하게 연금 생활을 하거나 처음은 좀 많이 나중은 적게, 아무래도 요거보다 또 요게 좀 더 효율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자, 보십시오. 처음에 252만 원, 아까 요거였죠? 지금 보험회사에 가입해서 종신보험을 가입해서 사망보험금 연금 선지급을 받을 때는 요 252만 원을 수령해서 연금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점점 늘어나는 사망에 가까워질수록 늘어난 비효율을 감수할 텐데요. 즉 252만 원 연금생활을 할 것을 252만 여기 있죠? 252만 원부터 256, 252만 원 연금생활 시작할 것을 379만 원 시작. 플러스 무려 120만 원, 그죠? 120만 원. 252 시작이 379 플러스 120만 원, 약 40한 5% 정도 더 윤택한 연금생활 시작. 플러스 효율적인 연금 재원 소진이 되겠습니다. 요 정도면 종신보험에 가입할 만 하지 않습니까? 평소 첫 해 1회 보험료만 내고 사망보험금을 뭐 5천, 1억, 2억 듬뿍 받다가 그 다음에 노후생활에 완벽하고 최고의 연금생활이 가능해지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종신보험을 가입하지 마라 하는 분들은 이러한 종신보험의 활용법을, 물론 이것은 특허 기술이니까 그분들이 애초 모를 수도 있겠지만 이제 특허 금융 종신보험 기술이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고객분들께 종신보험 가입하지 말라고 주장해서는 안 되겠죠. 종신보험을 가입함으로써 평소에 사망보장을 받다가 완벽한 연금 생활이 가능해지는 최고의 상품, 최고의 노후 준비 가능한 게 종신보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